세이스모사우루스,
벨로시랩터, 스테고사우루스,
기가노토사우루스,
티라노사우루스,
티라노사우루스, 딜로포사우루스, 프테라노돈, 트리케라톱스, 사우루스, 크로노사우루스,
딜로포사우루스, 트리케라톱스, 알로크로노사우루스, 브라키오사우루스.
브라키오사우루스, 팰리세이드.
빠르게 변하는 세상과 그보다 더 빠른 현대인들에게 나만의 공간은 더욱 필요한 것 같습니다. 이러한 심정을 반영하듯 올해 케렌시아란 말이 유행하고 있는데요. 저희는 자동차야말로 현대인의 케렌시아이자 고객분들의 삶을 이루는 중요한 영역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현대인들이 차에서 보내는 시간은 생각보다 정말 길다고 합니다. 출퇴근 1시간씩 하루에 2시간만 잡아도 직장생활 전체로 봤을 때 18,000시간이나 된답니다. 특히 자기개발이나 자기중심의 소비, 여가를 중시하는 뉴노멀 세대에게는 자동차는 삶의 중요한 가치를 함께하고 나를 위한 시간을 보내는 공간이 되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러한 고객분들의 라이프스타일 변화를 깊이 있게 관찰하고 연구했습니다. 신차의 기획 단계부터 생산, 평가, 설계, 평가 단계까지 세계 여러 지역에서 고객분들의 삶 속에 들어가서 관찰하고 경험하면서 고객분들의 삶에서 차는 어떤 영역으로 자리 잡고 있는지, 그리고 또 어떤 영역으로 발전해 나가야 하는지 연구했습니다.
3열의 LED, 3구의 LED 헤드램프도 오직 국내 고객을 위한 디자인적 만족감과 더 풍부한 광원을 제공합니다. 바로 이 악어의 눈 DRL은 화룡점정으로 국내 고객분에게 더욱 특별한 경험을 선사해 드릴 것입니다.